홍이언니 지금 뭐 하세요?
네. 귤 체험해요. 귤 따는 체험.
귤인가? 귤보단 커 보이는데요.
천혜향.
천혜향이라고요? 먹어보셨나요?
네.
어때요?
약간 이게 지금 따서 바로 먹으면 진짜 셔요.
어떻게 따는지 한번 보여주세요.
봐봐요.
자, 설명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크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과일을 잡았죠?
네. 네.
다음 꼭지를 따요. 좀 너무 이렇게 바로 이렇게 짧게 자르지 마시고요.
네.
일단 손 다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좀 이렇게 다 타주시고요. 그 다음
어떻게?
깨끗하게.
아, 그렇게 해서?
그 다음 네. 제가 이렇게 많이 땄어요.
아,
이 정도?
여기는 지금 어딘가요?
여기는 저희 동생
큰아빠네.
큰아빠네 집, 큰아빠네 농장인데요.
농장.
지금 진짜 많이 땄어요, 완전.
엄청나네요. 제주도는 지금 이렇게 천혜향이 나올 때입니다. 우리 농산물 많이 드시고요. 건강하세요. 색깔이 너무 예쁘고,
오늘이 또 설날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재밌나요?
네, 완전 재밌어요.
얼만큼 재밌어요? 체험할 만한가요?
네, 여러분 많이 와주세요.
한마디 해주시죠. 크게.
여러분, 귤 많이 먹어, 아니, 천혜향 많이 먹어주세요.
자, 인사.
그러면 안녕.
나가.
네?